니고데모입니다. 어떤가 니고데모는 예수님에게 찾아갑니다. 여기서 시간에 유의하게 됩니다. 무엇인가 밤입니다. 니고데모는 깊은 밤에 예수님과의 만남을 비밀로 하고자 합니다. 예수님이 어떠하느냐? 예수님은 니고데모를 외면하거나 내쫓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늦은 밤에 찾아온 니고데모를 긍휼히 여깁니다. 나아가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진리를 가르칩니다. 무엇인가? 바로 거듭남입니다. 사람은 거듭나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가 없습니다. 신자는 하나님을 늘 가까이 합니다. 특히 전도입니다. 어떤가 사람은 복음에 대하여서 저항하게 됩니다. 그런데 신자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쉼없이 전파합니다. 사람이 어떠하느냐? 사람은 변화되어지게 됩니다. 어느 정도냐? 요한복음 십구 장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숨을 거둡니다. 과연 누가 장례를 준비하느냐? 바로 니고데모입니다. 이처럼 니고데모는 이전과 같이 숨지 아니하고 오히려 위험을 기꺼이 감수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주님을 담대하게 따릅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숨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세상으로 나아가 주님의 복음을 힘있게 전파합니다. 우리 모두 주님의 진리를 붙드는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